데모니우스가 데모니랑 싸우는데 도움 필요하면? 그럴 일 없어. 만약 도움이 필요하다 해도 정말 거길 따라가고 싶어? 그건 그렇네. 사격을 쓰러졌어! 없애버려! 정도로 무너져.
어떻게 여기서 나가지?
저기 터미널이 있어요. 잠시만요. 여기서 제어할 수 있을 거예요.
드레모니우스는 결국 패배했다. 마스터 치프의 힘 앞에 쓰러졌다. 허나 착각하지 마라. 드레모니우스는 베니시드 중에서도 약체에 속했다. 정식으로 소개를 해준 적이 없었다. 물론 나는 네 놈을 안다, 스파르탄. 네 놈의 전설도 적의 심장에 가공할 공포를 불어넣지. 네 동족의 심장에는 희망을 일깨워주지만 헛된 희망이다. 내 이름도 알려주도록 하지. 내 전설 또한 알려주마. 그래야 나에게 자비를 구걸할 게 아니냐. 나는 에스카룸이다. 베니시드의 대족장이지. 이게 바로 나의 천하다. 네가 이곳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은 이제 끝났다.
이야, 여기 좀 봐요. 정말 우릴 죽이러 오는 괴물들이 많네요.
착륙할 수 있게 적 병력 좀 처리해주세요.
공격이에요.
그렇지, 시체가 있군.
가보자고.
이런 게 총이지.
너 죽이면 영웅 돼. 없어, 못 싸워. 인간 겁먹은 냄새가 나는 인간 냄새.
모습을 드러내라. 안 그러면 천천히 죽여 함께하셨다.
사냥. 우리 맞아. 조심. 인간 거기 가만히. 스파르탄 멍청이.
지원 병력은 트레모니우스 기지에 집결하라. 거겨라! 스파르탄을 강력한 죽여라!
알았어. 그래서 쫓아간 다음 쏴버리자. 아, 망했어. 도망쳐.
뭐야, 신게 너무 쉽고.
도망가. 도망가지 않는다고. 마지막 끝이야.
나는 무적이다. 멍청한 게.
다 처리했네요.
안전한가?
안전한 게 있긴 해요? 말 안 해도 알아요. 해킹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이 기지에도 착륙이 가능할 거예요. 아, 어디 보자. 베니시드가 코버넌트 배틀넷 프로토콜 개조 버전을 쓰고 있어요. 뚫기 쉽죠? 자, 됐어요. 현재 위치를 그쪽 시스템에서 삭제했으니 안전해요.
착륙 지점 확보.
<laughs> 어, 진짜 땅이다. 음, 음. 아, 여기도 참 좋긴 한데 이제 가면 안 될까요? 찾는다던 무기는 찾았어요? 이제 가도 돼요?
안녕.
어, 뭐해? 어, 야, 어. 코타나. 하지만 그녀가 원흉이잖아요.
코타나가 아니야. 말해줘.
어, 기밀인데요?
내가 허락해주지.
캐서린 헬시 박사가 코타나를 포획 및 삭제하기 위해서 이 시설의 보안 체계를 모방해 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성공한 거죠.
코타나는 이제 위험하지 않아. 이제 베니시드를 막는 걸 도와줄 거야.
도와주긴 뭘요?
그러게요. 베니시드가 뭔지 겨우 한 시간 전에 알았는데 그런 저도 승산이 없는 것쯤은 안다고요.
맞아요. 치프, 그녀 말을 들으세요. 이러다 우리 다 죽어요.
정말 재밌네요. 이분은 살려고 하고 저는 이미 죽도록 프로그램돼 있고.
정말? 이런 남자랑 같이 있는데 필요한가?
없죠. 근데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잠깐. 유엔에스씨 조난 신호예요.
위치는?
발신지는 여기서 사 킬로미터 거리네요. 조난 신호는 여기서 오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여기 있어요. 이 분 전까지만 해도 베니시드의 전진 작전 기지였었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우리 거죠.
치프, 저게 무슨 얘기죠?
자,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베니시드의 손에 떨어진 유엔에스씨 전진 작전 기지들이 더 있어요. 뭐, 앞발이라고 해야겠지만요. 지역마다 하나씩 있어요. 제가 추적하고 있던 유엔에스씨 신호의 위치는 여기고 기지가 두 개 더 있어요.
표시해. 가자.
가자고? 에? 저길? 항상 일을 만든다니까 날 좀 가만히 놔둬요. 준비 다 됐습니다, 치프. 출발할 수 있게 올라타세요.